오랜만입니다. 이번 강의는 지난 시간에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론인 세력 입장에서 동결을 활용하는 방식의 2편인데요. 간단하기도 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사용할 정도로 많이 중요하게 보는 내용이라 강조드렸습니다. 카톡으로 문의가 정말 많이 왔어요. 제 설명이 빈약한 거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사용하시고 활용하시는 분도 어느 정도는 있다는 의미이기에 오늘은 그 이론의 보충 강의입니다. 첫 강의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우리는 동결장을 찾습니다. 이 동결장은 굉장히 인조적인 차트의 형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켓메이커, 즉 기관이나 세력이 이후 방향성을 설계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후의 방향성은 이제 빔을 통해 나타났죠. 빔 또한 인조적인 차트 형태입니다. 설계한 대로 움직이는 거죠. 여기서는 그럼 이 동결장에서 설계한 방향성이 상방이었겠구나 라고 첫 번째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중요하게 보는 거죠. 다시 해당 동결장을 터치해줬을 때 그려주는 차트 패턴에 따라서 경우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상방으로 갔다가 다시 이 동결장을 터치해줬을 때 우리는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1번, 같은 가격대에서 긴 동결장을 여기서 한번 다시 준다. 이렇게. 그 경우에는 이전 추세의 방향대로 상방대로 한 번 더 갈 확률이 높다 이거고, 2번, 이 동결 라인대를 하방으로 빔을 통해 여기서 이탈을 하면은 애초에 상방으로 갈 의도가 없었고 이전에 이 상방은 그냥 개미를 속이기 위한 방향성이었다. 즉 하방의 확률이 많이 높다입니다. 사실 이게 다라서 이 내용만 설명드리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실전에서 여러가지 순서로 이제 연속적으로 이런 패턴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걸 우선으로 생각해야 되는지 활용법의 구체화 그리고 한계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상 자체 말 설명드리니 연속적으로 차트가 전개될 때 이제 어려움을 좀 느끼셨습니다. 일단 이런 차트에서 세력이 의도한 방향이 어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게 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여기입니다. 마우스 커서가 잘 안 보이실 텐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죠. 자, 동결 이후에 나온 방향성, 여기는 케이스 2네요. 그죠? 의도한 방향성이 사실 상방이 아니고 하방이었다. 의도한 방향성에 대한 페이크 패턴. 그 다음 케이스 1, 동결 가격대에서 추가 동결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본 방향으로 전개.
그 다음 마지막, 그냥 이제 동결장에서 바로 발산을 주는 그 순간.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차트에서 이 세 가지가 복잡하게 계속 막 번갈아 가면서 나오겠죠. 가장 우선적으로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 패턴입니다. 케이스 2죠. 상방으로 왔다가 동결장을 뚫고 가버리는, 즉 이제 페이크 패턴. 그 다음은 이겁니다. 동결장에서 한 번 더 동결을 주고 이후 방향성 전개. 그 다음 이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다. 동결장 진행 후에 바로 발산되는 거. 이거는 따라가면은 이제 뭐 추격 매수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저처럼 이제 방향성 설계 같은 거는 한다고 보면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엔 뭐가 됐든 이 페이크가 나온 패턴, 이걸 먼저 찾는 게 우선입니다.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페이크 패턴은 두 번만을 최대랍니다. 여기가 이제 동결장 이후 상방이 왔고, 아 그러면 세력이 의도한 방향성은 상방이었겠구나 라고 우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여기 동결장을 뚫었을 때 아 상방은 그냥 페이크였구나, 하방으로 가는 거였구나 라고 이제 저희가 페이크 패턴으로 여기서는 하방을 보겠죠. 여기 구간에는. 그 다음 정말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이 동결장을 뚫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뭐 예를 들어 FOMC나 CPI 같은 중요 경제지표 발표가 나올 때 굉장히 흔드는 차트가 나올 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때는 두 번까지만 허용하고 그 이후에도 막 이렇게 이 동결장을 기준으로 흔들어 준다면은 그때는 차트 해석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단타 기준이에요. 좀 큰 거시적인 이제 관점을 본다고 할 때는 뭐 두 번 이상도 허용되는데 지금 17년부터 지금까지 두 번 이상 이런 페이크 패턴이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다음에 나오게 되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이제 최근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적으로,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것과 우선순위와 그 다음에 두 번까지만 허용, 이 원칙들을 이용해서 이제 최대한 준수하면서 한번 최근 몇 달간은 이 패턴을 어떻게 활용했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절대 제가 앞서 말한 규칙들에서 어긋나지 않는 겁니다. 자, 설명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전 동결장을 표시를 못했는데 시간이 꽤나 멀어가지고 못했는데 일단 여기에요. 이게 동결장 갔다가 하방으로 갔다가 다시 상방을 뚫어준 거거든요. 그러면 이 순간부터는 여기를 빔으로 뚫어줬죠. 빔으로 뚫어준 이 순간부터는 저희는 상방을 고려해야 됩니다. 상방 고려하죠. 여기 다시 동결장이 났습니다. 상방 고려하죠. 일단 여기가 페이크 패턴이었죠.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된다는 페이크 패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일반 패턴이죠. 일반 동결장 나오고 다시 발산. 둘 다 상방이니까 계속 여기까지는 상방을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 동결장 나왔죠. 여기 동결장까지도 사실은 상방을 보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동결장을 하방으로 이탈했습니다. 이 동결장 입장에서는 동결장 후 하방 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보면은 동결장 후 하방 이탈한 다음에 이 동결장 상위 가격대에서 이제 추가 동결장을 여기서 썼죠. 이건 뭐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이 패턴이죠. 이거는 고려순위 2순위라고 했죠. 자, 1순위는 페이크 패턴인데 여기 1순위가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 여기 3순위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서 추가 동결장을 주고 상승을 줬다는 거는 또 2순위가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1순위, 2순위가 상방을 가리키고 3순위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방을 보는 겁니다. 상방을 여기서 발산이 나온 여기 가격대부터 상방을 보는데 추가적으로 또 이 동결장에 페이크 패턴이 나온 거죠. 동결장, 하방, 그리고 동결장을 다시 터치하면서 빔으로 상승을 했다. 그다음 여기 부분도 다 상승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저희가 또 페이크 패턴이 나오는 건 어디냐? 자, 제가 두 번까지라고 했죠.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쓰면은 여기는 이제 버려야 됩니다. 이 동결장은. 자, 한 번, 그 다음 이 하방을 뚫어주면서 페이크 패턴이 나왔죠. 그러면은 페이크 패턴도 페이크 패턴이지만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최근에 나온 페이크 패턴을 우선시해야 돼요. 자, 여기서 페이크 패턴으로 상방, 그 다음에 이 동결장을 다시 하방으로 뚫어주면서 아, 본 방향성은 하방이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부터는 여기를 빔으로 뚫어줬죠. 빔으로 뚫어준 이 이하부터는 다 하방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가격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가격 상승이 일어났는데 여기 동결장이죠. 여기 패턴 보이시나요? 동결장 이후 가격 하락, 그 다음 가격 상승, 페이크 패턴 우선순위 1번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심지어 빔으로 뚫었죠. 그러니까 이제 패턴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상방을 보는 겁니다. 페이크 패턴상 제일 최근에 있었던 페이크 패턴상 상방을 줬기 때문에 이후에 여기 동결장도 상방으로 뚫었고 여기 동결장도 상방으로 뚫었기 때문에 상방 관점밖에 없습니다. 그 이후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차트죠. 여기가 지금 현재 부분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다음 이런 방법에서 제가 일단 간단하게 활용을 해봤는데 한계는 뭘까요? 제가 롱 우세, 숏 우세 이런 식으로 말하긴 했지만 사실상 이만을 통해서는 매매법으로 바로 만들기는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제 관점상으론 한계가 많습니다. 현재 트렌드가 어떤지 롱 숏 중에 뭐가 우세한지 알기에는 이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매매법으로 이를 바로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합니다. 그냥 저는 본인들이 가진 단타 매매법을 활용해서 롱 우세 구간에서는 롱만, 숏 우세 구간에서는 숏만 잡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시나리오 매매에서도 이게 크게 도움이 됩니다.
200 EMA 아시죠? 지수이동 평균. 그 200 EMA의 추세 활용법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세 활용법과 비슷하지만 이렇게 활용하는 방식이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자, 타임 프레임에서는 큰 제한을 받는 게 아니라서 내가 단타에 쓰는 타임 프레임보다 몇 단계 윗단계의 타임 프레임을 쓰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궁금하신 점은 이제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게 실제로 활용하다 보면은 케이스마다 조금 해석을 어떻게 할지 어려우신 부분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그냥 편하게 그 카톡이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